뭐였지 아까 하겠다는 거?
애니였는데
애니? 나 근데 진짜 의외로 그런 거 잘 모른다? 안 본 거 생각보다 많음.
아닌 것 같은데.
네. 들어왔습니다. 이걸로 가자. 참을 수 없다.
네, 좋습니다.
몇 강으로 가지?
너무 많은 건 좀 그렇고. 128강?
128강 좀 많은데? 64강? 가볍게? 그 64명의 후보야? 이걸로 가자 그러면. 아니 이딴 것도 나와? 또 봇? <laughs> 아, 근데 둘 다 누군지 모르겠다.
그냥 외적으로 하는 거죠, 이런 건.
외적으로 일단은
여친이었으면 좋겠다.
아씨 이거 <laughs> 아니 큰일 났는데 잠깐만.
아, 최애 나와버렸죠?
아 이거 어쩌지? 이미 여기 있는데? <laughs> 어라? 말딸은 뭐야? 어감이 좀 그런데요? 말딸이라는 애니가 있어요? 이게 근데 너무 조금 어려 보인다 이쪽은.
동년배라고 생각하면서,
오른쪽 좋아하면 좀 약간 저 은팔찌를 차지 않을까요? 금강? 금강? <laughs> 아니 이거 너무 오랜만 아니야? 근데 너무 어리지 않아? 생긴 게?
그러니까 동년배라고 생각하라니까.
라는 내용의 애니 추천 좀 약간 이런 느낌인가? 둘 다. 오, 오야, 오야, 오야.
오,
자, 예, 뭐가 있었나요?
어?
예?
뭐야?
아, 뭐가 있었나요? 아무것도 안 나왔던 것 같은데? 뭐야, 왜 막 물음표 나오고 그러지? 자, 저는 몰라요, 이런 거. 예. 오. 나 일하는 세포 저것도 봤어, 보기는. 되게 유익해. 예, 유익하네요, 일단.
오, 와, 왼쪽 예쁘다.
그니까.
오른쪽은 약간 유부녀 느낌인데?
유부녀 느낌? 아, 또 그렇게 생각되잖아. 유부녀라고 <laughs> 생각하니까. 아, 왜 나한테 그런 선입견을 쥐어주는 거야, 이거?
어, 고딩,
<laughs> 공태양, 예? 아, 왜 이렇게 다 어렵냐, 이거? 너무 내가 진지하게 생각하나?
아니, 하실 거냐고요?
약간, 망상이 너무, 아, 이건 오차코짱이지.
아, 어려 보이는데?
그 동년배라고 생각하라고 하지 않았나요? 은팔찌를 차지 않을까요?
아니, 여태까지
<laughs> 조용, 조용, 조용. <laughs> 아, 근데 왜 이렇게 다 약간, 어우, shit, oh yeah.
그 왼쪽 선택하겠구만.
아니, 무슨 소리세요. 예. 수인과 인간 중? 아니, 뭐, 약간 수인까지는 좀, 예. 제가 아무리 그래도, 뭐, 가능. 아무거나 하자, 이거는. Oh, shit!
아, 이거 선택하는 걸 보니까
취향이요. 예. 아니, 뭐, 저는 편견 없이 그 사람을 보는 스타일이라서요. 네, 그렇지.
마음을 보는 거지.
마음이 그렇게 착하고, 가능. 결승은 마음이 넓은 자들의 대결이겠노. 아닙니다. 결승 이미 정해져 있어요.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
딱 외모만 보고 고르라는 거 아니야?
여자친구라면 뭘, 뭘 고민해. <laughs> 오른쪽이잖아.
아니, 이런 건 또, <laughs> 여자친구 후보로서는 좀 신중하게 골라야 되지 않을까. 아, 어쩔 수 없다. 이거 많이 고민했는데 어쩔 수 없다. 이것도 둘 다 모르는데, 아, 너무 고민이 된다. 아, 진짜. 아, 어쩔 수 없다. 이거. 뭐야, 결승전이야 벌써? 저는 이미 근데 일편단심으로서 어쩔 수 없습니다. 예. 자, 이미 골라버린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, 이거. 예. 둘 다 이거 볼이 약간 빵빵한 그런 느낌인데?
그러니까 내가 누군가를 이제 좋아한다는 사실이 그 사람에게는 상처가 될 수도 있잖아요.
<laughs> 잠깐만. 아니, 이런 타이밍에 이런 <laughs> 도네를. 무한의 계단 250층? 바로 취소요. 오늘 날 셉니다. 250층 가기 전까지. 집에 못 가요, 버터님. 자, 가자. 이거 안 되겠다. 이거 브금 딱 틀어놓고. 오케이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30분 안에. 오케이. 아, 이거 재미없게 가도 되나요? 아.
아,
아.
244 에반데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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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<laughs>
컷!
와, 미쳤네.
야, 이게 돈이 걸려있으니까 이게 되네? 야, 이거.